매미성의 비밀. 빠르고 빠른 K채널 광래윤 기자가 전합니다. 거제도 북동부에 위치한 매미성은 중세 유럽을 연상시키는 아름다운 장소입니다. 이곳은 2003년 태풍 매미로 인해 농작물 피해를 본 한 주민이 15년째 태풍의 피해를 막기 위해 맨손으로 쌓은 성입니다. 매미성은 사진을 찍기 좋은 명소로 유명하며 인스타그램에서 샵 매미성을 검색하면 7만 8천 개 이상의 인증사진이 쏟아집니다. 이곳은 소위 사진발이 잘 받는 장소로 방문객 대부분이 낭만적인 사진을 담으러 옵니다. 매미성 안쪽에 어두컴컴한 통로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촬영하면 알아서 인생사진 완성이죠. 짙푸른 바다와 건너편 해안마을을 배경으로 이국적인 분위기의 사진을 담을 수 있습니다. 매미성은 지금도 주말마다 보수 작업이 이루어지며 관광지로 자리 잡았으나 입장료는 받지 않습니다. 주민은 태풍을 막으려 쌓은 성이었지 돈을 받으려 쌓은 성이 아니다. 당장은 사람들이 안전히 즐길 수 있도록 계속 보수해 나갈 생각이다라고 말했습니다. 매미성은 중세적인 분위기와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. 거제도에서 K채널 광래윤이었습니다.